츄츄서방이 구독!
<laughs> 와, 현이 찢었다, 찢었다. 와우, 수연. 킴은 왜 이렇게 귀엽지? 아하, 팬 여유 있어요. 아. 아!
사랑해.
안녕하세요. 케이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 자, 오늘 제가 또 리액션 할 걸그룹은요, 바로 이쪽에 힌트가 있습니다. 앨범이 보이시죠? 자, 비비업이 어저께 또 댄스 커버 영상 하나를 유튜브에 업로드했습니다. 바로 사이렌! 사이렌! 오우! 맞나요? <laughs> 자, 너무나 너무나 빡센 안무죠. 아니, 빡세다라는 표현이 조금 <laughs> 그런데, 자, 일단 비비업이 지금 계속 계속 노래 커버, 댄스 커버, 뭐 이런 식으로 커버 영상들을 올리고 있는데, 아마도 이게 댄스 커버의 끝판왕이 될 것 같아요. 자, 귀엽고 여리여리한 수녀들이 남성적이고 아주 타이트한 사이렌의 안무를 커버를 한다고 합니다. 자, 비비업이 어, 사이렌 댄스 커버 영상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I love you.
자, 수연 가고요, 현이 가고요, 킴 가고요, 팬 갔습니다. 어허. 우와. 우와, 날아다닌다, 날아다닌다. <laughs> 야, 현이 표정 좋아요. 야, 현이 찢었다, 찢었다. 수연, 현이, 팬. 아우, 앉았다 일어났다 힘들 것 같아요.
거침없이 한 걸음 더.
어우, 수연. 야, 팬이 물론 어, 춤을 잘 추는 줄 알았는데 수연도 장난이 아니네요. 킴은 왜 이렇게 귀엽지? 어, 현이가 동작이 절도 있고 멋지네요.
아, 현이 좋아요.
서둘러 hurry hurry down 모여봐 이리로. We gonna fly high high 자유롭게 Bring back the siren.
자, 댄스 브레이크. 아하, 팬 여유 있어요. 아, 신난다.
We won't be stopping. Pull it back, pull it back, pull it, pull it back the siren.
어, 수연이 장난이 아니네요.
서둘러 hurry hurry down 모여봐 이리로. We gonna fly high high 자유롭게 pull back the siren.
아, 자!
좋아요와 구독.
자, 비비업이 케이콘 재팬에서 선보였던 이 사이렌을 연습하는 영상이었어요. 자, 이 사이렌 커버 영상을 보고 있으니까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져요. 막 힘이 막 충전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명의 멤버 중에 저는 일단 현이가 뭔가 좀 즐기고 있다. 뭐 수연도 아, 이게 장난이 아니다. 팬은 원래 뭐 잘 추니까. 킴은 아, 귀여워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비비업이 커버 장인이 되고 있는데요. 보컬이면 보컬, 댄스면 댄스까지 정말 못하는 게 없고 그들만의 스타일로 다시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자, 비비업이 얼마 전에 유튜브 채널에 기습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여름에 뭔가 시원한 곡으로 컴백할 것 같아요. 자, 너무나 기다려지고요. 저는 분명히 어, 곧 비비업이 한방 빵 하고 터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오늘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사실 지금 새벽이거든요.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비비업의 사이렌 커버처럼 활기찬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